안녕하세요. 앵글림입니다. 이번 영상은 살롱 트리트먼트 하체 전면 관리입니다. 하체 전면에 흐르고 있는 경맥선은 앞에 정중선에 흐르고 있는 위경, 차렷 자세 했을 때 닿는 바깥쪽의 측면인 담경, 그리고 다리의 안쪽에 음경이라고 해서 신경과 간경, 비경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에는 이렇게 족자가 들어가는 족소음 신경, 족태음 비경, 족궐음 간경, 족소양 담경, 족태양 방광경, 족양명 위경, 이렇게 총 여섯 개의 경맥선이 다리를 따라 전신에 흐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한의학에서 설명하는 이 경맥선보다는 우리가 테크닉을 구사하는 그 부위에 나타날 수 있는 미용적 변이와 해당 장기를 연결해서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더 나아가서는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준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테크닉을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하체 전면 영상 한번 보실게요. 자, 하체 전면 관리하겠습니다. 경락. 자, 오일 도포. 발등 발바닥과 뒷면까지 도포합니다. 뒷면 도포할 때는 다리를 살짝 들어서 도포. 자, 쓰다듬기는요. 손을 나란히 해서 올라간 다음에 우리 여기 서해부, 이 서해부 라인을 잘 훑어서 내려갈 때는 뒤에 정중선을 쪼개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세요. 자, 발끝 빼기 할 거예요. 발바닥, 발등. 자, 그리고 발바닥 쪼개기. 자, 발목.
복숭아뼈 돌리기, 발등 삼 등분 나눠서 지그재그로 문질러 주시고, 자, 중족골 발가락 사이사이 발가락 끝까지 빼주셔서 발목 이하의 발끝 빼기를 합니다. 그리고 종아리를 할 거예요. 자, 엄지로 먼저 우리 종아리에 있는 경맥선을 자극을 해볼게요. 뼈 바로 옆에 우리 위경. 자, 그리고 바깥쪽에 담경. 자, 그리고 안쪽에 간경, 비경, 신경. 다섯 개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뒤에 방광경까지. 자, 이렇게 종아리 쪽에 있는 경맥선을 한번 찾아보고요. 자, 그 다음 사이드 우리 각건과 손바닥으로, 그리고 옆에 서서 좌우로 반죽하기, 그리고 혹으로 쓸어 올려서 자, 무릎을 풀 거예요. 자, 무릎 위아래 같이. 그러면서 여기 안쪽에 혈해라고 해서 혈해라고 하는 경혈점 자극. 자, 허벅지도 마찬가지예요. 자, 엄지로 먼저 지그재그로 풀어주시고, 그 다음은 각건으로. 각건 다음은 척부예요. 그리고 이제 외측을 위주로 척부가 필요한 경우엔 척부까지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엄지, 각건, 척부까지 했으면 이번엔 반죽하기. 좌우 반죽, 그리고 상하 비틀기, 상하 반죽. 자, 이렇게 좌우와 상하 반죽을 했으면 다리를 접어서 이제 우리 안쪽 음경 라인을 할 겁니다. 자, 접어서 비경.
그리고 우리 여기 가운데 간경, 신경. 경맥선을 다 몰라도 되고요. 그냥 삼 등분 나눠서 자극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각권으로. 자, 그리고 여기 서혜부 라인을 잘 훑어서 서혜부의 림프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종아리 내측은 발끝 쪽으로 모지복, 각, 모지복이나 각권으로 해서 발끝까지. 자, 이렇게 해서 내측 부위를 했으면 발을 펴서 이제 전체 쓰다듬기로 발끝까지 빼시고 발목 이하를 다시 한번 처음에 했던 동작과 똑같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간단하게 하셔도 돼요. 자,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발등, 발바닥, 발바닥 쪼개기, 발목, 복숭아뼈, 발등, 자, 중족골, 발가락 사이사이, 발가락. 자, 쓰다듬어 훑어서 발목 잡고, 자, 바이브레이션. 이렇게 전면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한 번씩만 반복했지만 나중에 할 때는 좀 반복해서 하셔야 됩니다.